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구원의 비밀을 알게 하여 주시고 이 구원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임을 우리가 알고 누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어제 우리가 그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구원은 하나님의 뜻에서 말미암은 거고, 그리고 그 구원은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부르심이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세전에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셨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택하셨고, 그 하나님의 선택은 행위로 말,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심으로 말미암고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영화로운 자리까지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시죠. 그리고 우리의 행위대로가 아닌 그분의 뜻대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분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으시다고 어제 우리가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삼 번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데, 그게 뭐냐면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지요. 그럼 여러분, 그 인간의 행위가 구원에 조금도 영향을 끼치지 못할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될 부분은 뭐냐면 구원받은 이후의 행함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구원받은 이후의 행함에 대해서. 여러분, 구원받은 이후에, 이후에도 나로부터 시작된 행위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의가 되지 못해요. 근데 여러분, 야고보 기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야고보서에 뭐라고 기록됐냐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면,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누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야고보서의 그 야고보 야고보의 어, 고백은 그런 거예요. 또 그런데 이게 야고보의 이야기지만 사실은 성경은 누구의 감동으로 된 거죠? 성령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거죠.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믿음이 없, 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계속 제가 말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누구, 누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그날 먹을 것조차 없는데 여러분 가운데서 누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평안히 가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배부르게 먹으십시오 하면서 말만 하고 몸에 필요한 것들을 주지 않는다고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와 같은 아, 이와 같이 믿음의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체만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믿음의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체만으로 죽은 거다. 믿음 없는 행함은 아니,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되게 이제 조심스러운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게 뭐냐면, 그럼 구원은 은혜인데, 근데 행함이 없는 믿음은 구원받을 수 없다 그러는데, 그럼 이건 무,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 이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 우리 저와 여러분들에게 의문점이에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믿음은 은혜로 주어지는 거죠. 아멘. 근데 여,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행위는 믿음이 근거되는 행위예요. 그러니까 나로부터 시작되는 행위가 아니에요. 믿음이 근거되는 행위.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이끌려가는 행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이끌려가는 행함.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에게는 여러분 반드시 뭐가 있냐면 하나님께 이끌려가는 행함이 반드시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들을 죄, 너희 죄를 회개하라. 너희 죄를 회개하면 천국 갈 수 있어. 이렇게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사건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본이 되는데 영적인 놀라운 비밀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데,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그 믿음 안에는 저와 여러분들을 끌고 가는 하나님의 힘이 있어요. 믿음이 은혜로 주어지고 그 믿음 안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끌고 가는 영적인 힘이 있어요. 우리로부터 나오는 힘이 아니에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행함이 나눠지지 않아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믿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기도하면 응답받는다는 것이 나로부터 시작되어진 믿음이면 기도를 누릴 수가 없어요. 기도할 수 없어요.
근데 여러분, 기도하면 응답받는다는 그 비밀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거라면 기도해야 하는 자리까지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끌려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자리까지 우리를 끌고 가요. 그래서 믿음과 행함이 나눠지지 않아요. 절대로 나눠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어떤 믿음이 주어져, 주어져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 믿음이 나로부터 시작된 믿음이냐 하나님으로부터 온 믿음인자를 확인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자꾸만 옛날에 예를 들면, 아, 그분은 믿음이 좋아요. 아, 그분은 정말 믿음이 있어요. 이 믿음, 이 믿음이 있어요를 뭘로 봤죠? 아, 그분은 십일조를 잘해요. 예배를 잘 누려요. 아, 잘 지켜요. 기도 많이 해요. 이게 믿음인지 알잖아요. 그건 여러분, 그렇게 보면 인간으로부터 보여지는 믿음이에요. 그거는 내가 볼 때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믿음은 우리로부터 자생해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건데 그 믿음 안에는 행할 수 있는 힘이 함께 들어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 자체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믿음이라는 단어는 인간으로부터 나온 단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성경의 중요한 단어, 사랑이나 은혜나 믿음이나 소망이나 이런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될 건 뭐냐면, 지금 나, 나에게 있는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믿음인지 나로부터 시작된 믿음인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 말씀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보면 십사 절서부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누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그날 먹을 것, 먹을 것조차 없는데 여러분들 가운데 누가 그들에게 평안히 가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배부르게 먹으십시오 하면서 말만 하고 몸에 필요한 것들을 주지 않는다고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말만 하는 믿음은 사람으로부터 나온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우리는 말만 하는 자가 될 수 없고 아버지의 마음에 이끌려 그 가난한 자에게 나눠줄 수밖에 없는 그런 은혜로 이끌려 간다는 거예요. 믿음은 행함을 갖고 와요. 하나님 주신 믿음은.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와 같이 믿음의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체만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에 이끌려 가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예요, 여러분. 행함은 인간이 실천, 인간의 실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능력에 의한 열매이고 결과인 거예요. 믿음의 결과가 행위로 반드시 오게 돼 있어요. 믿으면 행하여지게 돼 있어요.
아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된 믿음에 의하여, 참된 믿음에 의하여 당연하게 나타나고 맺어질 수밖에 없는 결과가 행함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를 돌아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교회에서 제가 계속 십일조에 대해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십일조가 나의, 나로부터 나오는 십일조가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의 결과로 나타나는 십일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행함의 일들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믿음으로 채워져 나타나는 그 은혜와 결과인 거예요. 그 비밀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믿음과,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믿음과 행함을 나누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도, 여러분 성경을 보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우리가 이끌려 가는 거예요. 내가 내 수준으로 내가 성경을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주의 말씀이, 그래서 여러분이 가장 중요한 비밀은 뭐냐면 이 믿음의 행함이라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갈, 하나님의 갈망이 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갈망이. 아, 기도해야 되겠다는 갈망이 부어지는 거예요. 그 갈망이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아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안에 하나님의 지정의를 불어넣으셨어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행하신 하나님의 의지를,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불어넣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은, 믿음은 어떻게 나타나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생각과 마음과 행함으로 반드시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하나님이 이루신 그 구원의 비밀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끌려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체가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행위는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나를 살아시는 은혜의 비밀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믿음의 삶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갈망에 순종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성경의 율법은 두 가지 이야기하는 거죠. 그 율법의 두 가지가 첫 번째 뭐죠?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안에 그 사랑이 없다면, 첫 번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지체와 이웃에 대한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내 믿음, 믿음 아닌 믿음, 헛된 믿음, 가짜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돌아보셔야 된다고요. 우리를. 그 행함, 우리, 우리에게 사랑, 사, 사랑하는 그 비밀이 우리에게 없다면 그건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로 시작된 믿음은 있는 거지만 하나님으로 시작된 믿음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구를 사랑한다는 것은 여러분, 나로부터 시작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행함을 가지고 와요. 반드시. 그래서 점검해 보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구할 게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믿음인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믿음은 하나님의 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의 일어난 모든 행함도 믿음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지 우리로부터 나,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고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구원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변치 않으시는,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보장된 거예요. 아멘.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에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 죄를 위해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값싸게 여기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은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준 사랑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돼, 단절되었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을 날마다 확인하고 가셔야 되는데 그 하나님과의 화목이 내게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오늘 하나님과의 교제와 소통과 사귐이 내게 있는지를 확인하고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신앙은 날마다 주님을 가까이하고 주님을 즐거워하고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인 거예요. 여러분 죄는 단절된 삶인데 이 단절된 삶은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삶이에요. 단절된 건 모든 것이 모든 공급이 다 끊어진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근데 여러분 화목되었다 이 말은 다시 하나님을 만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자녀를 잃어, 잃어버렸어요. 근데 자녀를 몇십 년 만에 한번 만났어요. 그 감격과 그 감동이 얼마나 크겠어요. 영원히 하나님과 단절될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진짜 아버지를 만나게 되어진 거예요. 죄, 저주, 죽음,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 정말 아버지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지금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그 은혜 속에 들어간 거예요. 그게 창세전서부터 준비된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인 거예요. 아멘. 이전에 여러분 제가 한 몇, 굉장히 오래, 오래됐는데 티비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었냐면 우리나라 너무너무 어렵게 사니까 아이들을 해외로 입양시켰잖아요. 근데 그 부모가 아니면 또 그 입양된 자, 자녀가 둘 중에 한 사람이 부모를 찾기를 소망하면 그런 방송국에서 찾, 그 찾는 일을 도와줬어요. 근데 여러분 그 입양된 아이는 엄마 얼굴도 몰라, 갓난아기 때 입양됐기 때문에. 근데 이제 동의를 얻어요. 그래서 어느 장소에 만나요. 수십 년 만에 만나, 이십 년 만에, 삼십 년 만에 만나는데 여러분 그 만날 때 그 부모님도 엉엉 울고 자녀도 엉엉 울어요. 웃으면서 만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옛날에 우리 케이비에스에서 뭐 했냐면 이산가족 찾기 했잖아요. 이산가족 찾기 할 때 여러분 전국이 눈물바다였어요. 잃어버린 가족을 찾는 거에 대해서 눈물바다였어요. 영적인 거지였던 우리가, 영적으로 사단 마귀에 붙잡혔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이 하나님 만난 사건이 뭔지 알면 여러분 날마다 감격하고 살 수밖에 없어요. 이 구원의 비밀이 뭔지를 알면 날마다 감격하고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도 아직도 땅의 가치를 구하고 산다고요. 구원이 여러분 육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구원이 아니에요. 구원은 여러분 영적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죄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놀라운지를 날마다 알아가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건 여러분 영원한 게 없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 영원한 건 우리에게 주어진 신분, 구원은 영원해요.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돼 있어요. 그럼 우리가 빨리 회복해야 될 게 뭐죠? 본질적인 기쁨이에요. 절대적 기쁨. 절대적 감사가 우리에게 빨리 회복돼야 돼요. 우리, 우리 주변의 것들이 해결되는 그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관계 속에서 그 화, 화목의 비밀이 정말 우리에게 누려지고 나타나셔야 돼요. 우리 양태 목사님, 그 사모님이 암이세요. 암으로 투병하세요. 근데 요번에 제가 그 사모님하고 이야기하는데 그 사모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아무리 얘기해도 이 비밀을 모른다, 사람들은. 내가 아플 때, 이렇게 내가 이 고통 속에 있을 때 나는 하나님과 너무 친밀해서 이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견딜 수가 없었다. 근데 내가 이, 이, 이 질병 속에서 이 투병하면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누려진 거에 대해서 이, 이 기쁨을 설명할 수가 없는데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다른 사람들은 알아듣지 못한다. 알아들을 수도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뭐에 대한 기쁨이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깊은 기쁨이 있어요. 사모님에게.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마르투스 신학원에서 강의할 때 그분이 그 마르투스 신학원에서 지금 강의를 듣는데 늘, 늘 기쁘세요. 늘 기쁘세요. 그리고 늘 감사하세요. 말씀을 듣는 걸 늘 감사하세요. 제가 요번에 아가서를 마지막으로 어, 가르치는데 그 아가서를 보면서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놀랍지 않냐고. 제가 감동받은 건 뭐냐면 제가 숙제를 내줬어요. 그게 뭐냐면 아가서를 일 장서부터 마지막 팔 장까지 다 손으로 써 쓰라고 그런 건데 전부 다 너무 이쁜 글씨로 성경 전체를 다 써서 그 제출했어요. 제가 그거 보면서 얼마나 감동받았는지 몰라요. 저, 저기 크리스찬에서 그 지금 이렇게 줌으로다가 공부하는 그분들도 자기들이 노트에 다 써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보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아가서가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랑이 너무 놀랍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회복해야 될 게 뭘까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기쁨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에서 기쁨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그 기쁨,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어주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그 영적인 놀라운 축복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저와 여러분들의 복의 근원은 주 성삼위 하나님인 거예요. 그 은혜와 그 기쁨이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열심히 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 사랑을 우리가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상대적 감사가 아니라 절대적 감사. 무엇이 이루어져서 일어나는 상대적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절대적 감사. 상대적 기쁨이 아니라 절대적 기쁨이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그 비밀을, 구원의 비밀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에베소서 일 장을 또 새벽에 와서 읽는데 너무 감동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이런 축복을 받을 수 있죠? 창세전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덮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대부분 우리가 반응하는 것들은 세상의 것들이에요. 문제가 해결됐다거나 내 소망이 이루어졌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 성경 그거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어떤 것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 끊을 수 없어요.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절대적 기쁨이고 절대적 감사예요. 이거면 다인 거예요, 사실은. 어떤 누구도 우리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어요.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변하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포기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열심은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도 멈추지 않아요. 우리가 그 사랑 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관계를 늘 확인하고 가셔야 돼요. 그 사랑을 확인하고 가는 거예요.
아멘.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영원한 사랑으로 너, 너, 너를 사랑하였고 한결같은 사랑을 너에게 베푼다. 우리 행위는 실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영원히 실패하지 않아요. 영원히 사랑하세요. 나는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고 한결같은 사랑을 너에게 베푼다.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예요. 우리가 어떠하든지 거기와 상관없이 하나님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세요. 한결같이 사랑하세요. 영원히 사랑하시고 한결같이 사랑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문제와 사건 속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문제와 사건 속 어려움 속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그 문제와 사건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 한결같은 사랑이 우리를 덮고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와 사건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중요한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우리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숨겨져 있는데 그 일하심이 뭐냐면 내가 너 사랑한다, 이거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확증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거면 전부인 거예요, 여러분. 아멘. 여러분, 우리 어려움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비밀들을 발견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문제와 사건 속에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와 사건이 여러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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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과 깊은 관계로 끌고 가요. 그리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만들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성도에 주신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거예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문제, 사건, 어려움 속에 속지 마세요. 문제, 사건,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분, 문제, 사건, 어려움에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세요. 그 하나님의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세요. 아, 아멘. 하나님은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여러분, 문제와 사건 속에 여러분들 빼앗기잖아요. 하나님은. 여러분 어려움 속, 어려움을, 어려움 가운데 있, 있다면 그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 그 어려움에 여러분 자신을 빼앗기지 않아요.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발견하게 되세요. 그것들이 다 하나님의 사랑의 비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증거로 다가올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이끌려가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순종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갈망에 이끌려 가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갈망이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가 여러분들 시작, 여러분부터, 여러분, 여러분으로부터 시작된 게 아니기 때문에, 기도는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 부분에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관계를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문제를 자꾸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자꾸 바라보셔야 돼요. 우리의 시선이 지금 여러 가지 환경 속에 상황 속에 있다면 그 시선을 바꿔서 하나님을 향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귀를 여러분 세상에 귀 기울이지 마시고 사람들 말에도 귀 기울이지 마시고 우리의 귀를 하나님 음성에 귀 기울이시면 돼요. 그 안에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은혜가 숨겨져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누가 뭐라고 말해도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 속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숨겨져 있고 그 사랑의 하나님의 일하심이 숨겨져 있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그 하나님의 사랑의 비밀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믿음과 행위가 나눠지지 않음을 알게 하여 주셔서 믿음의 행위로 우리 하나님을 누리고 또 기뻐하며 찬양하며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오늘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다면 그 어려움 속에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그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발견하고 또한 누릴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